네, 오늘은 세종대왕릉역이라는 곳을 알아보러 나왔는데 여기 지금 손님이 저밖에 없습니다. 도착했는데 손님이 저밖에 없어요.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아늑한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대략적으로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나가게 되면 입구에 바로 세종대왕 동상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역사 이제 건물 자체가 한글 자음으로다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바로 앞에 나오자마자 여기가 한 이 미터 버스 타는 곳이고요. 나오자마자 이제 좌측으로 쭉 가게 되면은 이제 부발역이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우측으로 가게 되면 여주역이 나옵니다. 여기가 이제 경강선이고 개업일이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사일 날 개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출구수가 딱 일 번 딱 하나밖에 없고요. 근데 여기가 이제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에서부터 팔월 오일까지 여주시에서 이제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대요. 역 이름을 이제 정하는 거에 대해서. 거기서 이제 일 위가 세종대왕역이라고 선정이 됐었는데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구일 날 국토교통부에서 영릉역으로 이제 결정을 했다라고 해요. 이게 분명히 세종대왕역으로 됐었는데 왜 갑자기 영릉역으로 된지는. 그래서 이 근처에 있는 그 여주 이제 능서면 주민들이 다소 반발을 했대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 칠월에 역명 조사를 다시 이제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월 달에 제 뒤에 보이시는 세종대왕릉역으로 확실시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 역에서부터 이제 세종대왕 릉까지의 거리가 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또 걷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여기서 걸어가도 뭐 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는 뭐 금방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 일 번 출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자마자 여기 왼쪽은 저 앞에가 부발역이라고 아까 설명해드렸고요. 일로 가게 되면 다 그냥 뭐 논밭밖에 없습니다. 논밭밖에 없고, 오른쪽으로 나와야지 그래도 뭔가가 좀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쪽이 또 주차장이고, 쭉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 앞에는 지금 공사 중인지는 모르겠지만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고요. 여주하면 역시 쌀이죠. 쌀이고, 그리고 아까부터 제가 여기를 계속 있으면서 봤는데 버스가 진짜 잘 안 다닙니다. 안 다니고 거의 뭐 빨라야 삼십 분에 하나? 올까 말까 할 정도고, 여기 배차 간격이 한 한 시간은 좀 잡아먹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뭔가 개발을 하기 위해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그 이제 도로 조명마저도 여기 디자인이 한글 자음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와, 근데 이런 곳에서도 이렇게 주택 집이 있는데 되게 뭔가 좀 많이 외로워 보입니다. 여기 앞에가 이제 여주 기적의 도서관이라고, 여주시에서 운영하는 뭐 여주 기적의 도서관, 아프리카 대초원 같은 곳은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이런데 지하철역이 있는 것도 참 웃긴데 재밌네요, 되게. 저는 이제 여기서 걸어서 세종대왕 릉까지 한번 가볼까 합니다. 네, 도착했고요. 여기 오자마자 여기 무슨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 여기 신기한 게 옛날에는 이런 게 있었대요. 휴대용 해시계. 뭐 대략 이 정도가 이렇게 있고요. 입장료가 이제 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오면서 저는 사실 뭐 역세권 주변을 알아보는 그런 이제 사람인데 그래도 좀 역사를 좀 공부를 했어요. 그 세종대왕이 이제 사 대 조선 왕이고 소헌 왕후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종대왕 이제 와이프인데 여기에 이제 무덤이 같이 합장이 되어 있대요. 그게 뭔 말이냐면 같이 무덤에 이제 무덤 하나 안에 이제 같이 묻혀 있다는 그런 뜻이고요. 이게 이제 조선 역사상 이제 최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지극히 이제 티엠아이인데 재밌는 사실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 소헌 황후가 세종대왕보다 두 살 연상이었고, 그리고 이 소헌 황후가 설탕을 되게 좋아했대요. 단 거를 되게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종대왕에 대한 이제 역사적인 디테일함을 원하시면 이제 책이나 아니면 뭐 인터넷으로 한번 좀 더 찾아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제사 같은 건 바로 이제 그 상세가 제를 음식을 치는데 이 왕릉하고 일반 제사 형격에 의해서 차이가 나는 거죠. 봉분이 하나고 앞에 두 개 모셔져 있는 건 세종대왕과 소현왕후를.
두 번째 방문. 일단 여기가 전체적으로 입장료 오백 원 치고는 굉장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은 퀄리티인 것 같고 고민거리 같은 거 있으시면 오셔서 걸으면서 생각을 하셔도 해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어쨌든 이렇게 혼자 왔는데 내 손에 지금 핫초코가 지금 들어져 있지 않다라는 게 너무 좀 아쉬운 부분이고, 혼자 걷고 있는데 너무 좋네요, 분위기가. 아, 제가 저번에 그 세종대왕릉역에 가서 그 마지막 장면을 못 찍어서 지금 찍습니다, 집에서. 일단 세종대왕릉에 가면 좋은 점은 첫 번째로는 값이 싸다. 입장료가 오백 원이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별로 없고 분위기가 정말로 최상급이다. 힐링된다. 이거고요. 그래서 사실은 세종대왕역은 나오면은 뭐 볼 게 없고요. 거기, 거기는 그냥 버스를 타고 어디론가 이동을 하셔야 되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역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